오늘은 제설 작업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곳은 일 미터가 넘게 눈이 왔어요. 그래서 제설 작업을 해드리는 겁니다. 제설 작업은 이빨에 긁히지 않게 여기다 삼날을 대서, 어, 삼날을 대서 이렇게 이빨 자국이 안 나게, 안 긁히게, 에, 작업을 하는 겁니다. 눈이 상당히 많이 왔죠. 여기는 일 미터가 넘게 왔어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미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미터니까 여기 일 미터가 넘게 왔습니다. 아니죠. 일 미터가 한 이 정도 되니까 더 왔어요. 오늘은 육 더블 제설 작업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.